안녕, 이제시 국악원 친구들. 이번 주에는 김광균 시인의 은수저라는 작품을 만나볼 거야. 어, 그 전에 일단은 우리 친구들에게는 생소한 시인이기 때문에 잠깐 시인 소개부터 하고 갈게. 김광균 시인은 경기도 개성 출생이라고 했는데 개성이 왜 경기도야? 라고 생각한 친구도 있을 거야. 어, 그러니까 분단 전에는 개성이 지금 굉장히 가깝거든, 남한 쪽이랑. 그래서 어, 경기도에 속해 있었는데 지금은 북한에 있는 너네가 아는 그 개성이 맞아. 자, 정지용, 김기림 등과 함께 한국 모더니즘 시 운동을 선도한 시인이다라고 했는데 모더니즘이라는 단어를 들어본 친구도 있을 거고 지금 처음 들어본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일단 그 뜻이 뭐냐면 합리적인 기성의 도덕이나 전통적인 신념 등을 부정한대. 그리고 극단적인 개인주의나 도시 문명이 가져다준 인간성 상실에 대해서 이것을 문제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 이러한 의식에 기반을 둔 다양한 문예사조를 모더니즘 문학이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서 김광균은 어, 천구백삼십 년대 대표적인 모더니즘의 시인이었어. 어, 세- 이 도시적 감수성을 세련된 감각으로 노래한 기교파로 대표하고 있다. 암담했던 삼십 년대 사회 현실로서 도시적 비의 내면 공간을 제시해서 인간성 상실을 극복하고자 한 휴머니스트이기도 하다. 우리 친구들은 이미 교과 독서 시간에 서투른 도적이나 또는 운수 좋은 날이라는 작품을 만난 적이 있어. 이 작품들이 다 천구백삼십 년대에 도시에서 살아가고 있는 일제강점기 하층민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들이었거든. 그러니까 일제강점기의 말이지, 천구백삼십 년대는 그쯤에는 이미 어느 정도 조선이 이전과는 좀 다른 모습으로 발전해 있기도 했지만 그 발전에는 굉장히 심각한 양극화가 있었어. 그래서 어, 조금 어, 일본에 가까운 성향을 가지거나 또는 거기에서 나름대로 부를 형성해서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그러한 어떤 조선의 모습에 적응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어, 농토도 빼앗기고 또는 식민치하에서 일을 하기도 어려웠던 빈민들의 삶은 훨씬 더 비참했었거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도시에서 느끼는 비의 슬픔 그리고 인간성 상실을 극복하기 위한 어떤 노래를 이 시인의 작품에서 많이 볼 수 있어. 자, 대표적인 작품은 추일서정과 와사 등이 있는데 아마 어, 우리 친구들은 이 작품들을 고등학교 가면 다 보게 될 거야. 여기서 아까 도시적인 감수성을 세련된 감각으로 노래한 기교파라고 했는데 이 시인의 작품을 우리가 전문을 보진 않았어도 아마 한 번쯤 이런 표현들을 봤을 거야.
자욱한 풀벌레 소리 발길로 차며 분수처럼 흩어지는 푸른 종소리. 어, 이 시인의 작품에서 가져온 문장들인데 두 문장에는 공통점이 있어. 뭐냐면 바로 소리라고 하는 이 청각적인 이미지를 분수 또는 발길로 찬다, 자욱하다 라는 시각화했다라는 점에서 청각의 시각화, 우리 이걸 뭐라고 해? 공감각적인 심상이라고 하지. 공감각적인 심상에 대한 예문으로서 이 문장들이 자주 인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감각적인 이미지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두드러진 특징을 가진 시인이다라고 할 수 있어. 시인이 생전에 이런 이야기를 했었거든. 뭐라고 했냐면 시는 하나의 회화이다라고 했어. 그러니까 시는 그림과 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 시인의 작품에는 이러한 공감각적인 심상도 두드러지지만 마치 우리가 한 편의 시를 읽었을 때 그림을 한 편 본 것과 같은 시각적인 감각적 이미지가 뛰어난 작품이기도 하다. 오늘 작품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어떤 시각적 이미지가 두드러지는지를 작품을 보면서 느껴보도록 하고, 자, 또 하나, 이 작품은 우리 이전에 지난주에 했던 정지용의 유리창이라고 하는 작품과 자주 비교가 돼. 왜냐하면 두 작품의 공통점이 바로 자식을 잃은 부모의 슬픔에 대해서 잘 다루고 있거든. 그래서 이 두 작품에서 어떠한 점에서 비슷한 점이 있고 또 어떠한 점에선 차이가 있는지를 비교해 보면서 작품을 보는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 참고로 김광균 시인이 정지용 문학상에서 수상을 한 적도 있대. 그만큼 뭔가 이 두 시인의 세계관이 어느 정도 좀 비슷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생각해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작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자, 일단 일련의 내용을 보면 산이 저문다, 노을이 잠긴다, 저녁 밥상에 애기가 없다, 애기 안던 밥, 방석에 한 쌍의 은수저, 은수저 끝에 눈물이 고인다 라고 했어. 자, 일련의 내용을 보니까 화자가 지금 저녁 밥상에 앉아서 애기가 없는 것을 문득 깨달은 거야. 그러니까 음, 이 시에서 아기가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마치 죽은 것을 잊었던 것처럼 어디에 간 것이라고 믿어왔던 것처럼, 근데 저녁 밥상을 보니까 그제야 아기가 없다라고 하는 아기의 빈 자리를 보면서 그제서야 아이의 죽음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 그리고 아이의 방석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가 과거에 살았던 기억이야. 아기가 있었던 그 곳이고, 아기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해주는 게 바로 이 방석에 아기가 없다라는 것. 그리고 무엇만 남아있어? 은수저만 남아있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 은수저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아기와 같은 존재로 여기게 하는 사물로서 아기를 잃은 슬픔을 상징한다라고 할 수 있어.
은수저 끝에 눈물이 고인다라고 한 것을 통해서 자식을 잃은 화자의 슬픔이 잘 드러나. 자, 그런데 앞에 일행과 이행에서 산이 저문다, 노을이 잠긴다라고 하는 이 문장은 이 시에서의 어떤 시간적인 공간적인 배경을 제시하고 있어. 그러니까 저녁 밥상에 앉아있는 화자가 창문 밖으로 봤을 때 지금 산이 어두워지고 또 노을이 그만큼 짙어지는 그러한 이미지라는 거지. 그래서 산이 어두워져 가고 노을이 지고 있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녁 밥상에 아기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면서 화자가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산이 저물고 노을이 잠긴다라고 하는 것은 하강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죽음의 의미를 표상한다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자, 이러한 통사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지금 어떤 그 아기의 어떤 죽음이라고 하는 것, 이것을 확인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다 더 강조하고 있다. 자, 여기에서 또 주목할 만한 거는 은수저라고 하는 건데, 자, 여기에서 아기와 같은 존재로 여기게 하는 사물이라고 했잖아. 보통 은수저라고 하는 것은 아기의 돌잔치나 백일 때 수복강령이라고 하는 아기가 어, 건강하게 잘 살기를 바라면서 선물하는 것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화자는 이 은수저에서 좀 더 깊은 절망감을 느끼고 있어. 은수저에서 아기를 떠올리고 그것이 화자의 슬픔으로 확대되니까 어, 눈물이 고인다라고 일련의 내용이 어, 정의되어 있어. 자, 일련은 죽은 아기를 생각하는 부모 또는 아버지의 슬픔. 대부분 이 시는 부정이라고 많이 하거든. 아버지의 어떤 슬픔에 대한 시라고 해. 물론 직접적으로 화자를 아버지라고 표현한 부분은 없지만 어, 아마도 이 시인의 정서가 반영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부정이라고 많이 해석을 하는 것 같아. 자, 이제 이연으로 넘어가 볼게. 한밤중에 바람이 분다. 바람 속에서 아기가 웃는다. 아기는 방속을 들여다본다. 들창을 열었다 다시 닫는다. 자, 이연은 한밤중에 화자가 어, 바람이 막 불어. 바람이 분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한밤중이라는 시간적 배경이 드러나 있는 거고, 바람이 부는데 이 바람 속에서 아기가 웃는데, 그러니까 아기의 환영을 만나는 거야. 아기에 대한 그리움으로 잠을 못 자는데 어, 들창을 열고 바람 부는 창밖을 바라보고 있어. 그러던 중에 불어오는 바람과 함께 자, 웃는 아기를 잠깐 만나게 된다라는 거야. 그런데 화자가 반가워하기도 전에 바람이라는 거는 순간적으로 스쳐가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아기는 금세 사라져 버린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잠시 스쳐가는 애기의 환영이기도 하고 또 바람은 바깥에서 불어오는 거잖아. 그래서 화자가 있는 방속이라고 하는 이 실내의 공간과는 반대되는, 다시 얘기하면 이 바람은 애기가 있는 저승의 공간이고 여기에서 방속이라고 하는 것은 화자가 들어있는 실내를 의미해. 우리 지난번에 정지용의 시에서 유리창에서도 보면은 어, 화자와 그리고 또 화자의 죽은 애, 아이가 있는 공간이 유리창을 경계로 해서 저승과 이승의 세계로 이야기를 하잖아. 자, 그래서 여기에서도 보면은 아기와 화자는 지금 각각 한쪽은 죽음의 세계, 한쪽은 삶의 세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어. 자, 여기에서 마지막에 들창을 열었다 다시 닫는다라고 했는데 이 들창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승과 저승의 경계라고도 할 수 있고 이 들창은 유리창과 마찬가지로 저승과 이승을 연결해 주기도 하지만 또 한 번 아기는 죽음의 공간에 있다라는 단절을 확인하기도 하는 경계라고 볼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바람을 잠시 찾아온 아기라고 생각한 어, 화자가 들창을 열어보지만 뭐라고 했어? 열었다라는 것은 아기를 보고 싶어서 열었지만 그리움의 의미지. 이미 아기는 가고 없기 때문에 다시 닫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기가 없는 이런 어떤 부재하고 있는 현실을 재확인한다라고 할 수 있다. 자, 그러면 아기는 어디에 갔을까? 삼 년을 볼게. 먼 들길을 아기가 간다. 맨발 벗은 아기가 울면서 간다. 불러도 대답이 없다. 그림자마저 아른거린다. 라고 했어. 자, 아기는 어디에 갔어? 바로 먼 들길을 아기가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니까 아기가 삼 년에서는 죽음의 세계로 떠나가는 모습을 통해서 아까 바람에 잠깐 바람처럼 보였던 아기가 죽음의 세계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확인하고 있어. 먼 들길로 제시되는 죽음의 세계를 아기는 어떻게 가고 있어? 맨발을 벗고 울면서 가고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화자가 아기를 목매어 불러보지만 아기는 불러도 대답이 없다라고 하고 그림자마저 아른거린다라고 하고 있지. 그러니까 천진난만했던 아까 웃었던 그 아기는 삼 년에 와서 죽은 아기인 거야. 그래서 울면서 가고 있대. 그래서 죽음으로 인한 슬픔과 한이 바로 이 나의 아기가 울면서 간다라는 화자의 상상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고. 자, 그래서 아무리 목매어 부르며 그리워하더라도 이제는 더 이상 이곳의 이승세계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아이다라는 것을 인정하면서 깊은 절망에 빠져드는 슬픔을 느낄 수 있는 거지.
또 여기에서 보면은 우리가 시각적 이미지가 두드러지는 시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까 처음에 일 년에서도 보면은 이 지금 아기를 그리워하고 있는 이 화자의 시간은 산이 저물고 노을이 잠겨가는 점점점 저녁이라는 어둠의 시간인 거고, 이 어둠의 시간에 바람이 부는데 아기가 환영처럼 보였어. 그래서 아기를 보고 싶어서 들창을 열었지만 이미 아기는 떠나고 난 후고 이 아기가 먼 길을 울면서 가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 거지. 자, 그래서 어, 여기에서 울면서 간다 또는 불러도 대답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울면서 가지만 대답이 없다라고 하는 이 단절감을 통해서 청각적 심상을 잘 드러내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화자와 상황과 태도 그리고 주제와 특징을 정리해 볼게. 자, 화자는 아이를 잃은 부모 또는 아버지고 상황은 저녁 시간에 아이의 부재를 확인하는 거야. 이때 느껴지는 태도와 정서는 슬픔과 그리움과 한이라고 볼 수 있는 거지. 자, 이 시의 주제는 아이를 잃은 부모의 슬픔이고 특징은 뭐뭐다라는 현재 시제를 통해 아기를 잃은 슬픔을 현실감 있게 표현하고 있어. 두 번째는 자식을 잃은 슬픔이지만 이 슬픔을 절절하게 이렇게 애통하게 그려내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간결하고 절제된 시어로 표현하고 있지. 마지막으로 아기에 대한 환상을 이승과 저승으로 대조하면서 마지막에 그 절망감을 형상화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 자, 이 시는 전체적으로 시간의 흐름에 따른 시상 전개를 하고 있어. 우리가 이러한 전개를 추보식 구성이라고 하는데 이 시의 화자는 아마도 자식을 잃은 아버지라고 할 수 있고 저녁을 먹으면서 문득 아이의 부재를 확인하고 한밤중에 만난 죽은 아이의 환영과 죽음의 세계로 떠난 아이의 모습을 순차적으로 보여주고 있지. 또 이 시는 정지용의 유리창과 좀 동일한 소재를 다룬 작품이지만 유리창보다는 화자의 감정이 더 직접적으로 드러나 있어. 사실 별다른 엄청 기교가 있는 건 아닌데 되게 평이한 서술로 아픔을 토로하고 있다라는 점. 자식을 잃었다는 거는 하늘이 무너지는 아픔이지만 그것을 굉장히 절제해서 표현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한 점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김광균의 은수저 살펴봤습니다. 잘 정리하고 만나요.